안녕하세요. 동성애 사랑인가 오 강 시작할 차례입니다. 우리가 앞에서는 동성애 정의에 대한 논쟁을 살펴봤습니다. 동성애 언어에서부터 또 동성애에 대해서 옹호하는 사람들이 비성경적 해석을 하는 그런 부분을 살펴봤습니다. 우리가 인생에게 어떠한 문제가 있을 때 여러 가지 사회적으로 논란이 있을 수도 있고 다른 정의가 많이 거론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인간을 창조하신 분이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 인간은, 우리 모든 크리스찬들은, 우리 또 교회와 많은 성직자들은 인생의 문제, 또 동성애와 관련된 모든 문제는 성경이 어떻게 정의하고 있는가, 이러한 시점에서 살펴보는 것이 옳다고 생각합니다. 제오 강에서는 동성애 생물학적 논쟁에 대해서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생물학적인 논쟁, 뭐 정신의학적인 논쟁, 이 부분 전부 다 아, 동성애자들이 자기네들의 어떤 합리적인 그 이론을 이끌어내기 위한 신화를 만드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동성애는 세상 사람들이 얘기하는 그 모든 논리는 하나의 신화적 측면에서 어, 봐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신화의 시작이 어디로부터 시작됐을까요? 물론 창세기 십구 장에 있었기 때문에 그 시대로부터 많은 논란이 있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알프레드 킨제이 보고서에서부터 이제 이러한 문제들이 거론되기 시작했습니다. 동성애를 학문적으로 이슈화한 예, 알프레드 킨제이 이, 이 박사는 원래 동물학 교수였는데요. 이분이 천구백사십팔 년도 오천삼백 명의 남성을 대상으로 해서 어떤 표본 조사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남성의 성적 행동이라는 그런 책을 써서 서구 사회에서 큰 충격을 준 바 있습니다. 아, 그 당시 그의 보고서를 따르면 인구의 한 십 퍼센트 정도가 아, 그 동성애 성향을 가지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과연, 아, 이것은, 어, 올바른 판단인지 우리가 정확한 어떤 그 수치를 낼 수가 없죠. 그런데 문제는 이분이 조사한 그 모든 그 방향과 그, 어, 표본 조사를 한 것이 자, 그 동성애 성향이 짙고 어떤 성적으로 어떤 문란한 그런 집단들 속에서 어, 그 표본조사를 하였기 때문에 에, 이분의 어떤 그 표본조사는 확실한 것이 될 수 없다고 우리가 그렇게 그 생각하겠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어, 많은 사람들이 동성애에 대한 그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만 사실 동성애자가 몇 명인지 이것은 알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동성애자라고 밝혀야 되는데 밝히지 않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이죠. 그래서 보편적으로 인구의 한 이, 삼 퍼센트가 되지 않겠는가 이러한 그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그러면 이렇게 킨제이 보고서 이후에 발생된 많은 이제 그 요인들, 동성애가 그러면 왜 동성애자가 되느냐, 왜 이런 것이 인간에게 나타나냐, 이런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선천적인 그 요인을 그 살펴보도록 하죠. 많은 사람들이 동성애자는 타고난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도 한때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예수를 믿고 나서도 또 신학을 하면서도 동성애는 타고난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대개 어려서부터 시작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희들에게, 저의 기억에도 그렇고요. 제가 상담한 많은 음, 그 동성애 성향을 가진 사람들을 어, 통해서 조사를 해봐도 대개 초등학교 오, 육 학년 때부터 그러한 성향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유전설을 얘기를 합니다. 그렇다면 유전인자가 의학적으로 이렇게 나타나야 되죠. 근데 뭐 과거에는 우리가 인간의 어떤 디엔에이를 다 생물학적으로 조사해내지 못했지만 이제는 인간의 모든 어, 그 디엔에이를 지금 다 그, 어, 만, 어, 우리가 다 찾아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유전설에 대해서는 확실한 어떤 근거를 어, 찾을 수가 없죠. 만약에 유전이라고 했을 경우에는, 만약에 동성애가 유전적인 영향이라고 생각하면 이런 부분을 생각해 봐야 됩니다. 유전이면 부모가 아, 결혼을 해서 자식이 이제 탄생을 해야 되는데요. 동성애자들은 결혼을 기피합니다. 결혼을 많이 안 합니다. 그렇다고 보면 확률적으로 이제 세, 어, 몇백 년, 몇천 년 후에는 동성애자가 나타나지 않아야 될 것입니다. 자, 이제 유전설은 좀, 어, 의학적으로 이제 드러난 바가 없고요. 어, 호르몬설이라는 그런, 어, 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의 어떤 그 혈중 농도 이런 것을, 어, 가 좀 약한 사람들, 이런 부분이 남성 호르몬 작용이 그 성조절 중추 발달 영향에 미쳐서 동성애자가 된다는 학설이 있는데 이것도 의학적으로 이제 드러난 바가 없습니다.
이제 또 뇌구조설이 있는데요. 시상하부라는 그 부분이 남성이 여성보다 조금 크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것을 조사한 분은 어, 그 에이즈로 인해서 그 사망한 한 열 명의 남성 동성애자들의 에, 그 해부를 통해서 조사를 했는데 그들의 시상하부가 남성들, 보편적인 남성들보다 적었다, 이런 이야기들을 합니다. 저는 글쎄요, 그들의, 어, 그분의 그 논리에 대해서 이해할 수 없는 것은요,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우리가 왼발로 어, 그 공을 차는 축구 선수들은 어떨까요? 아무래도 왼발이 더 발달되지 않았겠습니까? 또 오른손을 우리가 즐겨 쓰는데 왼손보다 더 발달될 것은 사실이죠. 그러면 어려서부터 동성애자로서 살아왔고 동성적인 성향을 가지고 평생을 살다가 에이즈에 걸려서 죽었다고 하십시다. 그러면 그 동성애자는 주로 여성적인 성향을 많이 가지고 생활을 하기 때문에 아마 시상하부라는 그 뇌 부분이 성장 발달되지 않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죠. 그러니까 이 뇌 구조설도 확실하게, 확실한 증거를 우리가 찾을 수가 없죠. 자, 이 생물학적 원인을 찾는 그 이유들이 무엇인가 이렇게 생각을 해보십시다. 왜 그들은 이런 것을 타고난 것이다, 유전이다, 또 뇌구조로 인해서 그렇다, 또는 어떤 그 호르몬의 문제다, 이렇게 얘기를 만드는 것은 무엇일까요? 결국 동성애가 죄의 부분이 아니고 하나의 어떤 한 인간이 타고날 수 있다는 걸로 완전히 그 증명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 많은 사람들의 그러한 증명에도 불구하고 사실 이러한 논증이 확증된 것은 없다는 것이죠. 제일 먼저 이 유전인자에 대해서, 동성애 유전인자에 대해서 연구한 분은 해머라는 분입니다. 이분이 사실 남, 그 동성애자의 그 형제들을 이렇게 조사, 그 많은 그 형제들을 조사해 본 결과 어떤 염색체에 문제가 있었다, 이런 아, 발, 그 언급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라이스라든가 이런 분들이 또 어, 어떤 조사를 해서도 그 형제들 속에서 나타난 그런 동성애의 염색체의 문제는 어, 아무런 어, 그 증거가 되지 못한다, 이러한 그 연구 발표를 또 했죠. 그러므로 사실 동성애 유전론에 대해서 우리가 아, 증, 의학적으로 증명되지 못했다는 것을 우리가 좀 음, 이해할 필요가 있고요. 그런데도 많은 사람들이 그 해머의 그 유전적인 그러한 그 발표가 워낙 그 크게 오랜 동안 그 세상 속에서 이렇게 그 널리 그, 어, 거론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 어, 의식에는 그 한 번 그것이 어, 유전이다 이렇게 된 것이 크게 논리적으로 나타났기 때문에 그 이후에 비논리적인 어떤 그런 것을 반박하고 그런 것이 그 해머의 논리가 잘못됐다는 것을 밝힌 많은 것들이 나중에선 나타나지 않았죠. 또 하나 이제 최근에 나타나는 것은 그 그러니까 남자 여자 이렇게 염색체가 딱 구분되어야 되는데 어떤 분들에게는 이제 그 남성의 또 다른 염색체가 더 있는 부분이 발견된 것, 이것을 보고 씨에이에이치 질환이라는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런 질환을 앓은 사람은 여성, 어, 그런 부분이 더, 어, 여성보다 더, 어, 어, 그 동성애에 대한 그 경향을 나타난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염색체가 남자 여자로 이렇게 완전히 구분돼야 되는데 다른 그 염색체 수가 더 있기 때문에 나타나는 하나의 씨에이에이치 질환이라는 것인데요. 저는 이러한 의학적인 부분에 에, 그분들이 왜 그렇게 됐는지 에, 모르겠습니다만 그러한 성향이 있기 때문에 동성애자가 됐다, 이런 논리는 맞지 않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가 여성인 줄 알고 살아왔는데 또 남성인 줄 알고 살아왔는데 에, 그래서 그런 성향 속에서 어떠한 그 후, 어, 후대에 와서 자기 생활 속에서 어떤 그런 성적 지향이 에, 있었을는지 모르겠지만 이것은 만약에 그렇게 태어났다면 우리가 의학적으로 그 사람을 바로 잡아서 이제 그 자기의 본 타고난 성을 찾아주는 것을 그런 쪽, 그런 쪽으로 의학적인 측면에서 우리가 연구를 하고 또 그들을 하나의 그 어떤 성적 장애 이런 문제로 좀 살펴봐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더 큰 문제는 동성애를 어떤 동물학적인 본능으로 증명하려는 그런 모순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것은 미국 시애틀의 동물학자 브루스 바게밀이라는 사람이 동물학의 풍요, 즉 동성, 동물의 동물애와 자연스러운 다양성, 이런, 이런 책을 어 이제 쓰면서 나타났는데요. 글쎄요, 어, 정말 이 동성애가 어떤 생, 단순히 생리적인 거로만 시작됐는가 이렇게 생각해 볼 때 이 부분은 정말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많은 사람들이 그 이런 어, 짐승들에게도 동성애 성향이 나타난다는 그런 걸 증명하는 사람들이 이제 고릴라들이 이제 뭐 그 남성 저, 저, 그 수컷들이 서로 그런 행위를 한다, 암컷들이 그런 행위를 한다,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원래 짐승들은 어, 자기 그 새끼하고도 이제 성장되면 어, 성행위를 갖고 있죠. 그런데 그들이 사실 그 어떤 성행위가 아니고 스킨십을 한다고 그래서 그것을 동성애적인 성향으로 본다는 것은 어, 잘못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동성애는 인간에게만 나타나는 죄의 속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짐승이 뭐 그 다른 짐승을 죽인다든가 그런다고 해서 그것을 범죄라고 보지 않죠. 짐승은 원래 자기 속성대로 살아가게 돼 있습니다. 다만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창조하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의 양심을 주셔서 우리가 윤리와 도덕을 갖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 윤리와 도덕을 떠나서 인간이 하지 말아야 될 모든 것을 성경은 죄로 규정을 했고요. 또 그러한 죄의 규정, 율법이 없었던 시대에도 인간들은 스스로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창조된 그 본능적인 어떠한 그 하나님이 주신 그 양심 이런 걸 통해서 죄에 대한 것에 대해서 인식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는 이 동성애의 부분을 우리가 하나의 다른 죄들과 같이 동일하게 죄의 죄성으로 구분하고 있습니다. 죄성으로 구분한다는 것은 이 동성애가 행위로 나타난 것 이전에 마음에서부터 어떤 죄의 성질이 나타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마음에 속한 것이라고 생각했을 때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해서 생물학적인 연구로 살펴본다는 것은 좀 잘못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중요한 부분 중에 그러면 이 동성애가 우리 인간 사회에 미치는 생물학적인 악영향은 없을까요? 그거는 있습니다. 동성애를 우리가 생물학적으로 연구하는 그 자체는 모순이 있지만 동성애가 우리 생물학적인 음, 우리 인간에게 미치는 악영향은 매우 큽니다. 자, 우리가 동성애 행위는 먼저 질병을 옮기는 매개차 속에 있습니다. 우리가 아, 그 모든 몸의 신체 구조는 하나님께서 그 모든 그 기능이 어떤 할 수 있는 기능의 역할과 목적을 두셨습니다. 그런데 동성애자들의 어떤 성적 행위 중에 그들의 섹스의 형태는 정말 인간의 어떤 그 행위를 벗어나고 기능을 벗어난 행동이 포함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에이즈의 감염률이 그들 동성애자를 통해서 나타나는 아주 엄청나게 크게 확산되고 있는 것은 이미 보편적인 겁니다. 동성애자들은 아, 요즘에 동성애 그 에이즈는 일반 이성애들과의 성행위에서도 나타나고 있다고 하지만 동성애가 확산된 그 모든 그 역사를 살펴보면 아직도 동성애는 어, 동, 어, 에이즈는 동성애자들에 의해서 어, 확산되고 있음이 증명되고 있습니다.
또 이뿐이 아니라 매독이라든가 임질이라든가 와 같은 그런 성병, 그리고 이제 C형, B형 간염이라든가 또는 그 여러 가지 회충, 이러한 그 질병들이 상당히 그 확산되고 있죠. 또 항문 포진과 같은 그러한 그 전염병, 또 피부병을 확, 확산시키고 있습니다. 조사에 의하면 동성애자들은 보통 사람들보다 수명이 팔 년에서 십 년 정도 짧다고 어, 보고되었습니다. 그리고 어, 알코올이나 마약 중독자보다 수명이 이십 년 정도 짧다고 그러고요. 자살률이 사십삼 퍼센트나 된다고 얘기를 합니다. 자, 많은 동성애 그 인권운동자들은 동성애가 타고난 성이기 때문에 이성애와 동등한 그 권리를 보장해 달라고 이렇게 주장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알코올, 마약, 도박 이러한 중독도 다 본인의 선택에 의해서 시작된 것이기 때문에 본인이 선택한 일에 대한 책임은 본인에게 있죠. 동성애도 만약에 자기가 선택을 한 것이기 때문에 동성애를 극복하지 않고 동성애로부터 벗어날 노력을 하지 않고 동성애로 살아가면서 어, 발생된 그런 모든 일들은 자기가 책임을 져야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이 동성애에 대해서 생물학적으로 연구하고 이것은 타고난 것으로 규정지려고 하는 것은 그들이 동성애를 이 인간 사회에 정당하게 인정을 받기 위한 그러한 연구요, 그러한 어떤 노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더 이상 동성애를 생물학적인 그러한 연구로, 그러한 방향에서 우리가 살펴보는 것 그 자체, 연구하는 그 자체가 모순이라는 것을 좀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우리는 오 강에서 동성애 생물학적인 논쟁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이제 다음 시간에는 동성애 정신의학적 논쟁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